안녕하세요, 유유자덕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남사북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남산 PR을 했잖아요. 근데 사실 남산도 정말 좋은 코스긴 하지만 남산만큼 또 많이 가는 코스가 북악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남사북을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천천히 가.
샤방하게 가는 와중에 먹잇감을 발견했습니다.
재민아, 자전거 좋아?
좋아요. 가볍게 잘 나른다는 저의 말에 이해를.
어허. 그러면 오늘 남산 PR?
아, 그건 아니고.
해보자.
피아는 모르겠지만 일단 최선을 다해서 타볼게요.
그래, 그게 PR이지. 다 해도 다시 해야지, 그러면.
준비하고 있어요. 오,
어어어어.
최근에 기변한 재민이한테 가스라이팅에서 남산 PR 오늘 도전시키는 걸 이제 성공을 했는데, 옆에서 가고 있던 다해, 지난번에 저 PR 도전할 때 다해가 실패했잖아요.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들켰어.
그러네.
마진강 형이랑 유유자덕 형한테 너무 들켜가지고.
아, 뭐 한 1분 차이 났지?
만만.
1분? <laughs>
근데 1분 차이 나긴 했지.
카메라 없네?
오늘 말고요.
아, 오늘이지, 오늘.
아니야, 오늘 아니야.
이제 디폴트로 유유자덕은 다들 이긴다 이 정도를 이제 깔고 있는데, 그때 실제로 해보니까 다혜가 저한테 거의 1분 차이로 졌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거의 이를 갈고 있어요. 아마 한 다음 주쯤에 도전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혜는 냅두고 기변을 한 재민이만 도전을 하기로 했습니다. 기변하면 과연 빨라질 것인가?
<laughs>
아, 얘는 일단 물통을 빼야 돼.
나 올라가면서 목말라 죽어 안 돼.
하나만 하나.
여기서 마시고.
라이트도 떼고 물통도 빼고 블랙박스 다 떼고. 근데 쟤는 낮에 타는데 라이트는 왜 달고 나온 거야? 아무튼 재민이가 저희랑 같이 자전거 탄 지가 거의 한 5, 6년 정도는 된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첫 번째 기변이에요, 요번이. 그래서 이제 주변 이제 형님들이 다들 자기 일인 양 재민이의 오늘 남산 도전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너 FTP 몇이야?
몰라요.
요즘 FTP 몰라? 오케이. 가자, 가자.
네, 일단 이날도 1.4km 짧은 구간 기준으로 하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의 PR은 한 3년 전에 세웠던 PR인데 7분 초반대입니다. 다혜랑 비슷하죠. 다혜도 7분 뭐 2초인가 3초인가가 PR이고, 최근에 다혜가 7분 30초 정도가 나왔었죠. 근데 재민이는 한 가지 파워미터가 없어요. 그래서 FTP 기준으로 자기 파워를 보면서 가는 어떤 그런 작전은 일단 불가능하고, 대충 그냥 느낌 보면서 일단 한번 가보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 어쨌든 몇 년 만에 PR 도전이기 때문에 감을 몰라요. 어느 지점에서 어느 정도 파워로 타야 몇 초가 나온다, 이제 이걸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그냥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근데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화면 왼쪽으로 다해가 흐르고 있죠? <laughs> 끝까지 같이 갈 줄 알았는데 일단 여기서 다해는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 이날 남산 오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저녁에 가면 이거보다 사실 사람이 더 많죠. 그래서 PR 도전할 때 저녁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 PR 도전할 때는 웬만하면 낮에 사람 없을 때 가는 게 좋다. 다해 다시 붙었네.
거의 다 왔어. 놓지 마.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좀만 더 가, 좀만 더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얼마나 웃기는 거냐면요. 제가 지난주에 6분 30초를 했잖아요. 6분 30초면 사실 뭐 그렇게 빠른 기록은 아니란 말이야. 근데 그거 했다고, PR 또 그거 했다고, 만만한 애 하나 잡아가지고 막 옆에서 막 훈수 두고 막 화이팅 해주고, 나도 힘든데 사실 지금 저도 힘들거든요. 숨차거든요. <laughs> 근데 여유 있는 척 하면서 <laughs> 막 응원해주고 고맛에 또 하는 거 아닙니까? 에? 고맛이지.
아, 7분 22.
7분 22초.
아,
7분 22초.
7분 22.
7분 22초.
30초나 늦었습니다.
7분 22초래. 너랑 비슷해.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이제 대결이야.
이제 2차전.
아쉽게 남산 PR은 실패를 했는데 그래도 일단 뭐 감 한번 잡는 느낌으로 한번 했으니까 뭐 다음 주든 다음 달이든 한번 더 도전하면 되겠죠. 네, 그렇게 남산 내려와서 이제 북악 쪽으로 갑니다. 북악을 진짜 오랜만에 가는 것 같아요. 올해 북악을 간 적이 있나? 처음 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쨌든 북악 가는 길에 그냥 바로 북악 가는 게 아니라 남북이 있고 남사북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가 뭐냐면 사직공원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사직공원 올라가고 있는데, 근데 개인적으로 이 사직이 저는 정말 좋은 게 남산이랑 북악은 그냥 계속 오르막이잖아요. 근데 사직은 계속 오르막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이 섞여 있어서 뭔가 좋아요.
와, 멋있다.
아니 되게 새삼스럽죠. 남산, 북악산, 여기 사직공원, 저 앞에 저게 북악산인가? 하여튼 새삼스럽게 여기가 너무 멋있고 쾌적한 거예요. 지방 투어도 좋긴 좋은데 서울에서 이렇게 남사북만 돌아도 너무 멋있다. 그래서 외국인들한테 약간 소개시켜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막 뿜뿜 들 정도였어요. 그리고 사직은 이렇게 북악하고 바로 연결이 되잖아요. 여기가 이제 사직이 끝나고 북악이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쭉 올라가면 되는데, 뭐 이날은 뭐 북악은 뭐 PR이라든지 뭐 이런 걸 하는 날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사실 저는 여태까지 한 10년 정도 자전거를 타면서 북악을 뭔가 PR로서 해본 적은 없어요. 그냥 이렇게 글쎄요, 왜냐면 북악을 사실 그렇게 자주 안 왔어요. 자주 안 오다 보니까 뭐 코스에 대한 이해도 별로 없고 사실 정확하게 여기가 몇 킬로인지도 잘 몰라요. 그냥 가는 거지 뭐 이렇게 기록에 대한 뭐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북악도 한번 기록을 한번 해보고 싶다, PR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지금 이거 편집을 하면서 북악 코스를 한번 봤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북악입니다. 2.5km네요. 2.5km고 획고 163, 평균 6.4%의 uphill이고요. 이렇게 꼬불꼬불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 코스는 대충은 알아요. 근데 여기 저의 기록이 몇이냐, 여기 이렇게 나오죠. 여기 있네요. 12분 53초. 12분 53초가 PR이고 이게 2020년이에요. <laughs> 2020년에 세웠던 기록이 PR이고 오늘 영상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오늘은 13분 45초. 대충 뭐 한 1분 정도를 줄이면 이제 PR이 되는데, 제 기억에는 2020년대 이때 뭐 열심히 탔겠죠. 열심히 탔으니까 PR이 나왔겠지만 한번 도전해 볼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코스 분석을 좀 해가지고 몇 와트로 내가 어떻게 타면 PR이 나올지 좀 계산을 해서 한번 해볼만 합니다. 아니, 요즘에 자전거가 막 재미가 조금 떨어졌어요. 예전 같지가 않고 조금 재미가 떨어졌었는데 요번에 남산 PR 하면서 이게 열정이 확 올라왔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북악도 가는데 코스가 달라 보이는 거예요. 그냥 뭐 기록에 대한 어떤 욕심 뭐 이런 거보다 기분 자체가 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남사북 가는데 북악에서 뭐 PR 도전은 아니었지만 지금 또 편집하는 이 시점에 북악도 도전 한번 해봐야겠다 막 이런 열정도 들고, 예전에 한창 막 진짜 열정이 엄청 많았을 때는 회사에서 여기 북악 요 근처로 무슨 외근이 있잖아요. 그러면 차에다가 자전거를 싣고 근처에다 주차를 하고 일 본 다음에 이제 퇴근하고 나서 북악 찍고 집에 가고 막 이랬었는데, 그런 기분이 좀 다시 회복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요번에 이게 좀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금 요즘에 조금 맹탕맹탕하다 그러신 분들은 남산이든 뭐 아니면 가까운 곳에 있는 어떤 코스든 그런 PR 한번 갱신을 하는 거를 목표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기분이 다르고 굉장히 재밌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남사북 갔다가 저기 어디야, 홍제유현 쪽으로 내려가서 거기 포방터 시장 그쪽에 가서 맛있는 걸 먹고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다혜 다음 주에 남산 PR 한다는데?
뭐야?
어.
또요?
이 친구는 다혜다 남편 창훈인데 이날 이후로도 여러 차례 다혜를 엄청 자극을 했거든요. 엄청 긁었어. 너 나보다 못한다. 1분 차이 난다. 말면서 <laughs> 엄청 긁었더니 학원에서 막 엄청 훈련하고 막 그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창훈이가 이제 그런 거를 찍어서 이제 우리 단톡방에 올려주면서 이제 약간의 스파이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떡국수 먼저 먹어?
이상하게 브라우니에 떡볶이 박사님들이 많아가지고 전국 방방곡곡의 떡볶이 맛집들을 다 알아요. 그래서 여기 또 왕자 떡볶이라고 되게 유명한 데라고 해서 또 여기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12시에 오픈을 하니까 그 시간은 확인을 하시고 열었는지 그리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근처에서 또 맛있는 팥빙수 먹고 커피 마시면서 수다 떨다가 무사하게 복귀했습니다. 이제 장마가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또 비가 막 계속 와가지고 이제 라이딩을 아마 당분간은 쉽게 하지는 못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장마 기간 동안 몸 이렇게 완전 풀리지 않게 집에서 운동 잘 하시고 장마 끝나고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유자덕이었습니다.